12월 6일 새벽 2시 우리나라 축구 역사상 처음으로 포트2에 배정된 한국. 과연 어떤 조에 편성될까요? 포트 1행 개최국, 미국, 캐나다, 멕시코와 함께 스페인, 아르헨티나, 브라질 등 우승 후보들이 포진했습니다. 포트 2엔 한국을 비롯해 크로아티아, 모로코, 우루과이 등 강호들이 모였어요. 한국은 21위로 사상 첫 포트 2 진입입니다. 포트 3엔 홀란의 노르웨이, 살라의 이집트 등 만만찮은 상대들이 있네요. 포트 4엔 뉴질랜드 같은 약팀도 있지만 플레이오프를 통과할 이탈리아나 덴마크 같은 강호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최상 시나리오. 포트 1에선 개최국 중 가장 약한 캐나다를 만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포트 3에선 스코틀랜드나 남아공, 포트 4에선 뉴질랜드를 만난다면 32강 진출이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반대로 최악의 시나리오는 포트 1에서 메시의 아르헨티나나 브라질을 만나는 겁니다. 여기에 포트 스넬에서 홀란의 노르웨이나 살라의 이집트를 만나면, 그리고 포트 4의 이탈리아까지 온다면 이건 진짜 죽음의 조가 완성됩니다. 조추첨은 12월 6일 새벽 2시 미국 워싱턴에서 열리며 JTBC에서 생중계됩니다. 포트2라고 방심은 금물. 어떤 조가 나와도 손흥민과 홍명보호가 해낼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조를 원하시나요?